이번에 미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이 큰 일간지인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대표적인 에스엔에스 서비스인 페이스북 유해성이 담긴 내부 문건을 폭로했습니다. 내부 문건에는 페이스북이 유해 게시물을 알고도 눈을 감아서 감시 체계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이 십 대들의 정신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내용을 포함하여 다섯 가지의 파일을 언급하면서 내부 직원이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탐사 보도에 나섰던 제프 호이츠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는 페이스북은 이 모든 부정적인 것을 멈출 수 있는 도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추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콘텐츠를 더욱 강화하여 사용자에게 추천하는 알고리즘이 문제입니다. 인스타그램의 경우에는 신체의 특정 부분이나 럭셔리한 것들을 자랑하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에 있는 학생들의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 있고 우울증 및 자살 충동에까지 이르는 악영향이 있다는 것은 이미 페이스북에서는 연구하고 있었고 결과도 경영진에게 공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내 뉴스피드에 편집 권한이 있는 페이스북은 알고리즘을 변경하여 좋아요 보다는 화나요, 슬퍼요와 같은 감정의 뉴스를 뉴스피드에 많이 노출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런 알고리즘을 이용하면 학생들의 뉴스피드에 자극적인 정보인 가짜 정보, 폭력물, 유해물, 감정적인 반응을 유발하는 뉴스가 더 노출되게 됩니다. 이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학생들을 의도적으로 화내게 하고 감정을 동요하게 하여 사용 시간을 늘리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교육기관에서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를 사용할 경우에는 디지털 literacy에 대한 충분한 교육이 필요하고 교사의 모니터링 및 지속적인 안전한 지도가 필요합니다. 이제는 에스엔에스 없이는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대신에 학생들이 문제점을 인식하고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과거처럼 오락이 나쁘니 오락을 하지 못하게 하는 정책보다는 스스로 통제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학교에서 알려주는 것이 더 중요한 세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들도 디지털 literacy에 관심을 가지고 새로운 환경을 빨리 받아들이는 학생들과 함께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